예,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현직 일반 직장 대대장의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사람이 11월 8일 날 개강을 합니다. 개강. 개강을 하니까 저희 국방학원에서 최고 실력자가 개강해서 강의할 때 많은 출강을 바랍니다. 물론 기존에 등록하신 분들도 가능하면은 한 사이클 정도는 출강해서 속강으로 진행하니까요. 현직 대장은 속강을 하고, 저는 초보장 상세 강의에서 천천히 좀 진행하는데, 강의가 뭐 한 60강 정도면은 다 끝나요. 속강으로 가면은. 근데 저는 한 200강 하죠. 200강. 초보자를 위해서 200강 하는데 현직 대장 할 때 가능하면은 한번 나와서 한 사이클 오프라인도 들으시기 바랍니다. 물론 동영상도 같이 하니까 동영상을 언거리에서 못 오신 분 들어도 돼요. 하지만 가능하면은 나와서 11월 8일 날 개강하니까 저희 국방학원에서 직접 강의 드리면서 질문 답변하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